자, 문제 대표 3번 보시면 돼요. 대표 3번을 보시고요. 이거 끊겨가서 다시 녹화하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 책 보세요. 1대 함수하고 1대 대부분 책 계속 보시면 돼. 그리고 제가 이따가 여기 칠판 보라고 얘기했을 때 그때 좀 보면 돼. 자, 대표 3번 볼게요. 3번 보시면 서로 같은 함수예요. 서로 같은 함수, 뭐 이런 형태로 볼 수 있고요. 서로 같은 함수라는 건 이제 두 가지 조건이 존재하겠죠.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총 두 가지 조건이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조건은 어떤 두 함수가 있을 때 정의역하고 공역이 같은 거예요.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이번에는 F하고 G의 함수값이 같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을 때 이제 우리가 같은 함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식을 보면서 하나둘씩 좀 확인해 볼게. X라는 집합이 있는데 여기서 정의역이 마이너스 1, 1 뭐 이렇게 편성이 됐어요. 그래서 fx는 이제 1차함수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 gx는 이런 3차함수로 구성이 됐는데 3차함수식을 보니까 이런 형태로 이제 구성이 됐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서 정의역하고 공역이 일단 같은지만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 정의역이 마이너스 1,1 이렇게 두 개의 원소로 구성된 거 확인됐죠? 일단은 정의역은 일단 확인이 된 거야. 정의역. 그 다음에 공역을 보시면 실수 전체 집합을 우리가 간주할 수 있죠? 조건에 없기 때문에 공역을 우리가 실수 전체 집합 간주하고, 아, 여기서 F하고 G의 공역이 같다라고 둘 수가 있어. 자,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조건이, 첫 번째 조건이 정의역 공역이 같은 걸 우리가 확인했고, 두 번째 조건이 이제 함수값만 확인하시면 된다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각각의 원소가 마이너스 1하고 1이잖아? 그래서 f-1하고 g-1이 같은 녀석 동시에 f1하고 g1이 같다 이렇게 둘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식을 이제 오른쪽으로 빼서 한 단씩 좀 확인해 본다면 일단은 첫 번째 식은 이렇게 되시고, 이게 첫 번째 케이스에 뺐을 때 다 잘 넣어주시면 되죠. 넣어줬어. 그랬더니 이렇게 되신다는 거고요. 이렇게 넘기시면 이렇게 되신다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케이스도 확인하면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이제 F1하고 F2가 이렇게 확인되는 거니까 A 플러스 B가 되시고 그 다음에 1 플러스 2A가 돼서 다 넘기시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A, B에 관한 식이 이제 두 개가 나왔는데 이 두 식을 잘 연립하시면 된단 말이지. 이렇게 쭉 연립해 볼게요. 이렇게 되시죠? 빼봤어. 빼봤더니 어떻게 돼? A가 1 이렇게 나오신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B는 0이 나오고 이렇게 두 가지 값을 이제 얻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이용해서 대표 4번 좀 얘기해 볼게요.
자, 대표 4번은 이제 그래프 문제라고 볼 수 있고요. 아까 쌤이 전체적으로 좀 얘기했기 때문에 뭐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을 거고. 그래서 대표 4번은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이렇게 그림이 1번 케이스 이렇게 많이 그린다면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러니까 XY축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형성이 됐어. 그러면 여기 이거 보시면 당연히 함수 맞죠. 우리가 이제 그래프 관계 나타냈을 때 Y축 평행한 직선을 그어봤을 때 이런 형태로 교점이 만약 하나에 발생된다면 이건 함수라고 볼 수 있지. 자, 이거 함수 맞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 두 번째는 당연히 함수가 안 돼요. 왜냐면 자, 이런 이제 타원형의 이런 도형이 되겠는데 이 도형도 마찬가지죠. Y축과 평행한 이렇게 직선을 그어보세요. Y축과 이렇게 직선을 그어보시면 여기서 교점이 두 개 이상 발생된다고요? 이런 식으로. 맞죠? 두 개 발생되죠? 이게 함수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케이스 어떻게 돼? 이런 형태죠? 이런 형태. 이거 타원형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는 이제 원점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쭉 뻗는 형태 볼 수 있어. 자, 여기서 이제 Y축 평행 직선 그었을 때 이것도 교점이 두 개 발생되니까 이것도 탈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4번을 보시면 이렇게 쭉 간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졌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형태 볼 수 있는데 이 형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3분각 그어봤을 때 이 교점이 하나 발생되지? 하나 발생되기 때문에 이거는 또 함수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찾는 문제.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이제 9페이지 이제 함수를 볼게요. 이제 보시면 돼. 1대1 함수부터 이제 얘기해볼게요, 얘들아. 시작한다. 9페이지 얘기해본다. 1대1 함수하고 1대1 대응 얘기해볼게요. 지금 간략하게 소개시켜주고 그 다음에 쉬는 시간 줄게. 1대1 함수하고 1대1 대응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파트에서 굉장히 중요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진짜 잘 알아두셔야 돼. 1대1, 그 다음에 대응과 그 다음에 1대1 함수 뭐 이렇게 얘기해볼게. 우선 있잖아. 1대1 대응이 1대1 함수보다 더 중요하다고 볼 수는 있어요. 중요도로 따지면. 왜냐면 1대1 대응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샘플을 좀 들어볼게. 샘플 들어가지고 좀 더 인지가 더 쉬워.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그려볼게. 자, X라는 이런 집합이 있고요. Y라는 이렇게 집합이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각각의 원소 이렇게 넣어볼게. 내가 1, 2, 3, 4, 5, 6. 아까 샘플이랑 똑같긴 하다. 해서 이렇게 대응된다. 이렇게 대응은 이렇게 매칭된다. 이렇게. 자, 여기서 이렇게 잘 보시면 이거 함수 확실해요. 함수 맞지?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야. 1, 2, 3이 각각의 원소로 대응되긴 하는데 요 값들이 다 달라. 맞죠? 중복되는 형태가 없죠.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공역은 4, 5, 6이죠? 치역도 어떻게 4, 5, 6이지. 그래서 이게는 이러한 경우에는 우리가 1대1 대응이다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세 번째 포인트 우리가 쓴다면, 자, 1대1 대응이라는 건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각각의 원소의 대응이 되는데 각각의 원소의 값들이 다르다고 얘기했잖아. 이런 식으로.
일단 이 조건이 충족이 되면 1대1 대응의 조건이 하나 이제 완성이 된 거고, 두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이런 조건이 충족이 되면 돼요. 내가 아까 얘기했던 공역하고 치역이 같았을 때. 그렇죠? 이거 보시면 공역하고 치역 같지? 자, 이 두 조건이 충족이 되잖아? 이건 1대1 대응이야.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이거는 숙지를 좀 해주셔야 되는 거야. 괜찮니? 이해되니? 그냥 대표적인 샘플이 이런 샘플이라고. 자, 그렇게 해서 1대1 대응 같은 경우에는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하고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반드시 같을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같아야 돼. 이게 3개인데 2개면 안 돼. 이게 3개인데 4개여도 안 된다는 거야. 무조건 개수가 같아야 된다는 거야. 이 정도 기억하시면 돼. 자, 그러면 1대1 함수는 뭐냐? 1대1 대응이랑 비슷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 원소 하나를 더 집어넣어 볼게. 이런 형태. 자, 여기서 보시면 어쨌거나 각각의 원소도 대응이 되면서 함수값도 다르지? 그래서 1대1 대응 조건에 거의 완성이 됐어. 1번 조건 충족하죠. 근데 두 번째 조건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 공역이 4, 5, 6, 7이죠. 치역은 뭐야? 4, 5, 6이지. 다르단 말이야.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 그래요? 1대1 함수라고 해. 괜찮니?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1대1 대응하고 1대1 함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그러면 1대1 대응하고 1대1 함수의 관계성에 대해서 만약 얘기한다면 이렇게 내가 얘기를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 1대1 대응은요, 1대1 함수에 포함되는 부분 집합이에요. 잘 기억해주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좀 써볼게. 1대1 대응이야. 1대1 대응이 됐다는 거야. 그러면 반드시 1대1 함수가 돼요. 이렇게 우리가 인지할 수 있다는 거야. 왜? 1대1 대응은 1대1 함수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맞죠? 이건 되는데 반대 있지. 반대는 안 되는 경우가 발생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안 되는 경우도 발생. 이런 경우, 이건 1대1 함수인데 1대1 대응 안 되잖아. 이런 경우. 이제 이 정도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부분 집합이라는 거. 이 정도 기억하시면 돼요. 자, 해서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해봤고, 뭐 아까 이제 성훈이가 뭐 그래프 봤었잖아.